이원섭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사천시장에 출마한 이원섭입니다. 그동안 시장에 출마하면서 출마 기자회견과 시장 후보자들이 다 모여서 국민의힘 당원들을 모시고 연설회도 가졌습니다. 출마 기자회견은 약 1천여 명이 넘는 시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제 자신의 정치 소신과 그리고 정치 철학, 사천의 당면한 문제점과 미래의 비전에 대해서 약 1시간 40분에 걸쳐서 사천시장 후보자로서 철저히 검증을 받고자 하는 자리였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사천시장 후보자로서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도 사천의 당면한 문제점과 해결 방안, 그리고 미래를 어떻게 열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최고의 전문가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천시에는 저를 포함해서 6명의 국민의힘 시장 후보들이 뛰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사천시 당협에서는 이번 지방선거를 관리하기 위해서 경선준비위원회를 출범을 시켰습니다. 경선준비위원회가 첫 상견례부터 지금까지 당 사무국이 공정성이 없다는 심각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사천시 당협이 특정 후보를 지지하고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경선관리위원회를 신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경선이 출범 이전의 일이지만은 비판을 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공당의 사무국이 특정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원한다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매 회의 때마다 고성과 비판으로 정상적인 회의가 안 된 것도 사실입니다. 경선관리위원들이 사퇴를 하겠다는 분도 있었습니다. 급기야 사천시 의회를 대표해서 경선관리위원회에 참여한 이삼수 의장은 이런 식으로 시장 후보들이 경선관리를 부정한다면 시장 후보가 선출이 되어도 나머지 후보들이 원팀으로 시장 선거를 돕지 않기 때문에 이번 시장 선거는 민주당을 이기기 어렵다는 판단이 있어서 경선준비위원회를 사퇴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무조건 시장 후보만 되면은 당선이라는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천시장은 3번이나 무소속이 당선된 선례가 있습니다. 또 민주노동당이 집권당 사무총장을 누르고 당선된 곳이 사천선거입니다. 냉철히 생각을 해보면은 국민의힘 후보가 선출되기만 기다리고 있는 민주당 후보는 국민의힘 후보에 비해서 학력면이나 경력, 능력뿐만 아니라 정치 철학과 자기 논리가 확고히 정립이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인물론을 앞세워서 지역주의와 학연과 지연이 연계된다면 이번 선거를 과연 국민의힘이 장담을 할 수 있을지 의문이 생깁니다. 그렇다고 시장 후보들은 잘하냐면 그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시장 후보들은 잘하고 있느냐면은 또 그것도 아닙니다. 저를 포함해서 시장 후보들도 실망스럽긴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보다 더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차마 상식적으로는 생각지도 못하는 일이 사천시장 선거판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정 언론사, 그것도 인터넷 신문사로 일반 시민들은 전혀 알지도 못하는 언론사입니다. 그 언론사가 처음에는 여론조사를 할 시기도 전혀 아닌데도 시장 후보자들의 여론조사를 실시해서 공표를 했습니다. 그 어떤 언론사나 방송사에서도 자기 돈으로 그렇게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하다는 생각은 했지만은 지금 사천시장 선거판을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처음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후보자 4명만을 선별해서 다시 여론조사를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저에게도 말을 했지만 설마 이런 장난을 칠 줄은 몰랐습니다. 자기 돈을 들여서 한다는데 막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 또 3명으로 줄어서 여론조사를 실시를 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천시장의 선거판을 쥐고 흔들겠다는 겁니다. 여기에 후보자와 시민들은 또 놀아나고 있습니다. 경선관리위원장과 이삼수 의회 의장이 직접 그 기자를 만나서 문제의 심각성을 장시간 동안 설득을 했는데도 전혀 먹혀들지가 않았습니다. 이 언론사와 모 시장 후보가 연관성이 있다는 설이 있어서 시장 후보 6명 모두가 모여서 만약 이 언론사와 연관성이 있다는 정황이 밝혀지게 되면 후보직을 사퇴하는 것은 물론이고 향후에 시장에 당선이 되더라도 직을 물러나겠다는 합의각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부득이 사천당협 경선관리위원회는 6명의 시장 후보자 모두의 동의를 받아서 사천선관위에 여론조사 결과 공포 금지를 요청을 했고 이와 함께 경남경찰청에 수사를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경선위원회 관계자들은 이번 사건은 처음부터 철저하게 계획된 일이고 특정인이 뒤에서 조종한다는 의혹이 상당히 있다는 뒷배경설에 대해서도 법적인 조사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진정으로 이 사건을 조종하고 있는 사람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람이라면 정말 시민들에게 석고대죄를 해야만 합니다. 한때 지역의 지도자로서 기본적인 양심이 있다면 최소한 이런 짓은 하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사천시에 그렇게 애정이 많다면 떳떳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나서서 처신하기를 바랍니다. 만약 지금까지 사천시 전반에 대해서 누가 더 많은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자신감 있게 나선다면 저도 당당하게 토론에 응할 용의가 있음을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정말 사천시가 말도 안 되는 이 정도 수준의 언론과 특정인의 농간에 놀아난다는 생각에 화가 치밀기도 합니다. 현재 시장 후보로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본인은 민주주의의 근본인 선거라는 대명제에는 기꺼이 동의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장 후보들과 경선하는 시장 선거판에 뛰어든 제 자신은 물론이고 이런 저급한 언론의 농간에 놀아난다는 생각에 정말 제 자존심이 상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존경하는 사천 시민 여러분, 지금 사천시가 얼마나 위기입니까? 2003년부터 오늘날까지 무려 8년간 지속적으로 사천시 인구가 감소되고 있는 절벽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겨우 10만 대의 사천시 인구에 머물고 있습니다. 청년 인구는 지난 5년간 약 5천여 명이 이 지역을 빠져나갔습니다. 사천시 재정자립도는 16%도 채 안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천이 이 정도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또 사천 시민은 정말 사천시장 복이 없는 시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7번의 지방선거에서 4명의 시장을 뽑았습니다. 4명의 시장 중에서 3분이 중간에 그만두었습니다. 하일청 시장님은 무소속으로 당선이 돼서 3개월 만에 새정치 국민회의 입당하러 가시다가 빗길 교통사고로 그만두었습니다. 정만규 시장은 선거법으로 중도 하차를 했습니다. 송동원 시장은 부정청탁과 금품수수로 사법처리되어서 중도 하차를 했습니다. 전국에 있는 시 단위에서 지방자치대가 부활된 이후에 4명의 시장 중에서 3명의 시장이 불명예스럽게 그만둔 시는 우리 사천시가 유일합니다. 이게 누구 잘못입니까? 그 시장들의 잘못이 대단히 큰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들만 탓할 일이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그런 사람들을 사천시장으로 뽑은 우리 모두가 공동의 책임입니다.
지금도 사천시장 후보들의 선거가 한창입니다. 지금 시장 후보의 학력 문제, 범죄 경력 문제, 부동산 문제와 도덕성 문제가 심각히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또다시 사천시장 선거를 여러분들의 개인 모임에서 회장을 뽑는 그런 마음이나 우리 동네 골목대장 정도로 뽑는 마음이라면은 또 과거로 돌아가는 불행한 일이 생길 것입니다. 사천 시민들이 냉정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검증하는 것만이 불행한 사천시장, 운이 없는 사천 시민이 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